이번에 가져온 거 아이패드 지인분 건데요. 아, 되게 깨진 거 보이십니까? 그래서 이거 갈아볼 거예요. 아이패드는 당연히 전면부터 분리해야겠죠? 히트패드. 알리에서 오만 원 정도면 살 수 있습니다. 이거 하나면 웬만한 거 다 고칠 수 있어요. 팔십 도로 가열해 주겠습니다. 절대 앞면부 백이십 도로 데우지 마세요. 녹색으로 뜹니다. 이걸 데우는 동안 도착한 이 디스플레이 뜯어봅시다. 뿅! 오. 어, 홈버튼은 없나? 터치 센서 같은 게 다 여기 있나 보네. 보안경 두고 갔으면요? 깨져서 내 얼굴에 튈까봐 겁나. 얘는 좀 잠깐 옆에 놔두고, 파손이 너무 심해가지고 붙여놓고 갈게요. 유리가 엄청 날릴 것 같거든? 빨리 보면 이런 거 봅니다. 되게 얇아요. 이렇게 넣은 다음에 들어주면 지렛대 원리로 이렇게 화면 들어주는 게 있거든요. 이 툴 있으면 편하게 작업할 수 있어요. 이거는 처음에 열어주는 역할이고요. 이걸로 한 바퀴 다 돌리면 이거 손상되거든요. 처음에 이렇게 틈만 벌리는 거에는 이거 쓰시는 거 좋습니다. 이걸로 드러내니까 피크 들어가죠? 이거를 깔끔하게 떼는 게 작업하기 훨씬 편하기 때문에, 엉뚱 작업하면 나중에 테두리에 남아있는 거 칼로 다 긁어내야 되거든요. 지금 여기 보여요? 여기 보면 지나가려고 하는데 이쪽은 들려있는데 이쪽 안 들려있잖아요. 이런 경우에는 깨질 위험이 정말 높습니다. 그래서 여기 또 다시 작업해야 돼요. 끼워서 들어올리면 들어갔죠? 멀쩡한 유리면 절대 이렇게 작업하시면 안 돼요. 멀쩡한 유리 같은 경우에는 피크를 이렇게 끼워놓고 다른 데다 작업하잖아요. 그러면 이쪽 들어올릴 때 이거 올라와 있는 것 때문에 이렇게 뿌각 부서지거든요. 지금 이미 부서져 있는 거니까 이렇게 작업할게요. 어, 여기 또 깨져 있네요. 오, 음, 이거 이렇게 부서져 있네. 반대쪽 먼저 돌려볼게요. 이 아이패드는 터치가 안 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이 유리만 가면 됩니다. 이쪽은 완전 파손됐네요. 안 돼. 칼 쓰겠습니다. 이 반파되어 있는 상황이라 케이블 있는 쪽은 여기 얇게 넣어줘야 돼요. 끊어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 자꾸 한번 들어볼게요. 아, 이쪽 얘 없으면 터치 안 되는지 궁금하다. 네, 이거 없으면 터치 안 됩니다. 일단 보면은 여기에 지금 자석이나 여기 카메라는 안 들어있죠? 이거는 이식을 해줘야 됩니다. 부품이 없는 거는 직접 이식을 하라는 이야기예요. 똑같이 만들어줘야 됩니다. 얘들은 제가 지금 접착제를 떼냈기 때문에 따로 붙여주셔야 될 겁니다. 얘는 왜 이렇게 잘 떨어져? 넌 뭐냐? 너 왜 이렇게 잘 떨어져? 옆에 있는 친구는 정말 안 떨어지던데 얘는 그냥 툭 건드렸는데 떨어지네? 아. 보니까 여기, 여기 나사 빼면 움직일 것 같네요. 어, 둘 다 별 드라이버 들어갑니다. 네 개 같은 나사네요. 네, 따로 넣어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왼쪽 오른쪽만 다르네요. 네. 좋습니다. 들어 올리면 네. 어, 이렇게 케이블 세 개 있죠? 얘랑 얘를 빼가지고 지금 새로운 거 이 친구를 바꿔줘야 됩니다. 안쪽 나사는 십자 드라이버입니다. 지금 제가 이거 왜 잡고 있냐면 혹시라도 손상될까봐 제가 이거 잡고 하고 있는데요. 누구 수리해달라는 사람 있어가지고 하시는 거면 이거 좀 잡아달라고 하세요. 네, 둘이 같은 나사고요. 왼쪽에 거 뗍니다. 사실 뭐 보면 아시겠지만 얘 수리하는 거나 안드로이드 수리하는 거나 크게 차이가 없어요. 샤오신 패드 여튼 걔 수리한 거랑 크게 차이가 없죠. 네, 요거 드러내고 빼고 빼고요. 아, 어, 뭐야 뭐야 뭐야. 아이씨, 접착제 붙었네. 일단 얘 먼저 실험해봐야 됩니다. 터치 테스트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붙이세요. 터치가 안 될 수도 있어가지고요. 테스트. 어, 잘 되죠? 예.
자, 터치 잘 된 거 확인했죠? 이제 조립만 하면 돼요. 수리 자체는 뭐야 이거, 어? 되게 간단하네 싶을 정도로 쉽습니다. 애플 기계의 특성상 별나사, 히트 플레이트 요런 게 필요해가지고 좀 귀찮은 거지. 사실상 그냥 주위에 이거 가지신 분 있으면 그 빌려가서 작업하셔도 돼요. 사설 가서 눈탱이 맞지 마시고요. 애플 기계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이 순간이 제일 고통스럽습니다. 지금 이 순간이요. 나사 꽂는 순간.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진짜 별것도 아니거든요. 애플 기기들은 나사 꽂을 때가 제일 짜증나요. 근데 지금 이 순간이 제일 열받습니다. 아이패드는 그래도 좀 괜찮은 편인데, 어, 이 나사들이 특히 잊어버리기 쉬운 데다가 이 아이패드가 정전기가 흐르거든요. 정전기가 흘러가지고 나사가 여기 프레임에 자꾸 달라붙어요. 정말 사람 열받게 만드는 일입니다, 이게. 자, 꽂아 넣었고요. 음, 자. 나사 땅에 떨어뜨렸을 때 끝까지 쳐다보세요. 바닥 청소하기 싫으시면. 저거 하나 찾느라고 방바닥 다 청소해야 됩니다. 오케이. 됐고. 일단 잘 들어가지, 이거. 잘 들어가네요. 이거 붙냐? 이거? 자동으로 붙어? 됐다. 그럼 닫아봅시다. 닫아진지 확인해보고. 살살 닦아줄게요. 고칩시다. 마무리.